안녕하세요, 아이알입니다. 오늘은 하얀 눈 덮인 겨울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먼저 비리디언과 블루를 섞어서 연하게 하늘을 칠해줍니다. 집의 벽면을 연한 색으로 먼저 칠해 놓습니다. 집의 지붕을 칠해주고요. 브라운색도 다양하게 붉은빛, 그 다음에 초콜릿빛, 그리고 포인트로 파란 지붕의 집도 칠해줍니다. 어그부츠를 그려주고요. 그리고 강아지의 목줄도 칠해줍니다. 그 다음은 이 그림의 포인트가 되는 나무를 세필로 이렇게 그려줍니다. 가까이에 있는 나무일수록 조금 진한 녹색으로 칠해주고 있고요. 크기도 약간 키워서 그려줍니다. 강아지의 무늬는 각자 좋아하는 강아지 그림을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브라운색의 얼룩무늬 강아지를 그려보았습니다. 이젠 귀여운 집을 완성해 볼 건데요. 창문을 진한 색으로 표현해 주고 옅은 색으로 그림자를 살짝살짝 넣어줍니다. 그 다음은 눈 덮인 산에 그림자를 옅은 회색을 이용해서 칠해줍니다.
그 다음은 그림자를 넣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또 그림자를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약간 차이가 나요. 그래서 그림자를 조금씩 넣어서 조금 완성도 있게 그림을 그려줍니다. 그림의 아랫부분에는 살짝 빈 여백을 줘서 예쁜 문구나 글씨를 넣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.